나 어제 이거 봤다 얘들아. 어. 저번 주에 못 봐가지고 신비아파트 뮤지컬 봤는데 나 우주보다 더 재밌게 봤어. 우주는 보다가 졸았거든요. 개재밌어. 얘가 이제 신비, 얘가 이제 아파. 그 다음에 여기 한 명 떠나고 트. 아 사실 신비밖에 몰라요 이름. 아무튼 <laughs> 어, 누구지? 뭐예요?
어항이래, 어항.
어항이야 이거?
네. 박수 쳐달래.
자 여러분 박수. 우주 또 보러 가자 아빠랑. 다음 시즌 이번에 붉은 눈의 저주 봤으니까 다음 편 푸른 눈의 백룡 편 보러 가자.
오빠가 새로 만든 거예요?
붉은 눈 나왔으면 푸른, 푸른 눈 나와야 된다. 우주 나중에 유희왕 알려줘.
<laughs> 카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어?
어?
우주 이 탑블레이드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? 어, 탑블레이드는 쉽지 않나? 탑블레이드 살까 님들 안우주랑 붙고 싶은데? 아 무슨 삽입방이야. <laughs> 너무 찌들었어. 안우주 거 싼 걸로 하고 내 거 비싼 걸로 해가지고 붙어야겠다. 어른의 힘 보여줘야겠다 안우주한테. 미니카는 아직 만질 나이 아니야. 이런 걸 해볼까? 거실에 트랙을 깔자. 아 근데 나 미니카 갑자기 하기 싫어졌다. 나 어릴 때 안 좋은 추억이 있어. 막 개조도 해보고 막 황금모터로도 갈아보고 충전지로도 막 일 등 해보고 막 그랬었는데 내가 만화에서 보면은 같이 달리거든요 여러분들 미니카. 그래서 내가 어린 나이에 도로에서 이거를 시동을 건 거야. 못 따라가가지고 <laughs> 지금까지 달리고 있을지도 몰라 <laughs> 여러분들. <laughs> 계속 달렸는데 내 손이 닿지 않았어. 그날 이후로 미니카 안 하고 그 탑블레이드로 갈아탔어요.
아빠 괜찮습니까?
어.
괜찮습니까?
음.
우리 때문에 술 마셔줘서 너무 고마워요.
아니야 너네가 하자고 하는 건데 어떻게 안 하겠니.
고맙다롱. 견동수.
지옥도 갈 수 있어 지옥도.
그래도
아 뭐야 이거 공수부대야 뭐야 이거.
내가 제일 빨라.
어, 어 이 층 다 sniping.
세 자루 네 자루.
아, 어 잡았어.
여기 있다 관리 여기.
우와!
이걸 기절시켜.
와 저기 안 죽어?
앞에 붙었다. 위에 둘. 하나 더.
서비스.
이거 하나만. 이거 하나만. 터치 터치
잡았어.
나이스.
타요 형 터치. 그냥 터치. 형 손 손 손. 잠깐만 일로 와.
어.
오케이 오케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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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씨.
아, 아빠, 아빠 여기 아빠, 아빠, 아빠 내려가, 아빠 내려가.
어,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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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내려 내려가 내려가. 다 살릴 수 있어 다 살릴 수 있어.
어, 어, 어,
나이스. 타요 형 존나 컸다 그거 잡아준 거.
그러니까 존나 잘했어.
어.
아빠 천재.
아이고, 아이고, 나 좀 이렇게 세워줘. 어.
<laughs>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아빠는 슈퍼맨이야. 어.
파밍이 파밍이라 마셔 마셔야 될 것 같아.
아, 파밍님 반갑습니다.
파밍이나. 그러지 마세요.
파밍님.
아니 아니 파밍 아니고 하밍이에요 형이. 하밍이.
지안, 지안이,
하밍, 임하밍.
예?
이만희, 이만희님.
이만희?
응, 이만.
우리 또
임하.
아니는 언니인데.
아니,
아니는 나댕.
얘들아 내가 한 한
그만.
두 명 정도 죽어도 괜찮잖아.
명 죽으면은 흑기사 해줄게 얘들아.
마왕님, 나 마왕님.
마왕님 제발 플리즈. 얘들아 잡아봐.
그렇지. 확인 찍어봐. 야, 끝났어, 씨발.
끝났어.
마왕이 끝났어.
야, 끝났어. 킬 올려봐. 아, 야, 씨발. 백사십삼 킬로 갑자기 줄었는데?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아, 나 몰라. 씨발 죽여. 죽이라.
니랑, 니랑 조율이랑.
님 구독 삼십이 개월 감사합니다.
죽이라. 우리 아니면 우마무스메 복귀하자. 이거 피지컬 필요 없는데.
우마, 우마무스메 재밌지. 우마무스메도 마왕님 했을 때 막 되게 잘했지.
받으면 가능하다고요?
이게 잘할 수가 있나? 우마무스메가?
이거를 사
아니 잠깐만, 아니 타연이 이건 좀 긁히는데? 막 하스스톤이랑 롤토체스를 하시는 분이 어떻게 우마무스메는 실력이 아니라 그래?
무료라고요? 리포지도.
아니 우마무스메 운빨 게임이잖아요.
이 아니 카드게임이랑 뭐가 달라? 그 운발!
아니 그게 다르지. 육성이 운빨인데 이거.
아니 확률 확률! 그 운발 중에서도 제일 좋은 시나리오를 찾아가는 게 그게 그거지.
아니 근데 이거 종자부터 운빨이잖아.
그러면은 뭐 타요님이 하스스톤도 대회 나와가지고 오백십이 등하고도 운빨이네 까비.
하스스톤이 아니라 저기 롤체고 저기요.
아 롤체 롤체야.
그만.
그게 운이 안 좋아서 오백십이 등 했는데 그냥.
운이 안 좋았던 게 아니라 제 실력 좋은데 제가 비행기 있을 때 패치하는데 어떡해요? 나 비행기에서 연습해?
아 연습이 왜 필요해 운빨 게임인데.
네? 아니 그
휴.
아, 아 잠깐만.
지금
아 나 마왕님 왜 이렇게 말하자. 카카오 게임이라서 그랬구나.
어?
카카오. 어?
어?
<laughs>
지금 이제 그냥 둘이 긁는 싸움인데 이거 그냥?
아 잠깐만.
어?
아 카카오 게임이라서 그랬네. 오케이 인정. 아 우마무스메 실력 게임 땅땅땅 인정.
하?
<laughs>
이거 이거 이미 하드 카운터 맞았는데?
와 눈썹 봐, 눈썹 봐.
그래.
어?
뭐, 뭐 내 눈썹 왜 봐? 이씨. 누가 뭐래?
<laughs>
내 방 도망금지 걸 거야. 내 방 보지 마. 지금부터 도망금지를 걸겠다.
막말로 카카오 롤체였어. 막 롤, 롤체 실력 게임이라 그러지.
아니 참나 롤체 그래 롤체 좀 조금 실력은 들어간다 치자. 그만 타요님은 개 못해가지고 오백십이 등이래 그러면.
<laughs>
어 못해가지고 그랬네 그러면. 본인이 못하는 게임을 왜 이렇게 응원해주나? 참나. 아, 참, 아니 뭐
아휴.
아,
라, 라이어 주식이라도 사셨나?
아 나도 사야겠다. 아 난 안 사야겠다.
애기들 놀 애기들 논다 애기들 놀아.
물릴 수도 있으니까.
아유.
<laughs>
치.
아니 어떻게 카카오 십오만 원에 샀대? 지금 오만 원인데? 아니 아 나 지금 궁금해. 여기 중간에 분명히 <laughs> 구제하려고 한번 올라갔는데 왜 안 팔았지 이때? 해명해봐요. 네?
그래도 높, 높은 데 있으면 기분은 기분은 좋으니까. <laughs>
렌타디 알아요?
어, 나 렌타디 알지?
어? 진짜 알아요? 스타 렌타디? 그게 왜 렌타디인지 알아요?
어? 랜덤 타요 디펜스야 설마?
진짜야. 이거 진짜야. 다 걸고.
에이, 랜덤 타워 디펜스지.
원래 랜덤 타워 디펜스로 팬게임으로 시작돼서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그 제작자가 랜덤 타워 디펜스로 따로 낸 거예요.
우와, 그분은 왜 그러셨대?
팬이니까.
오, 근데 아니 그렇게 자랑스러운 그런 거였으면은 그거를 계속 랜덤 랜덤 타워 디펜스로 하지 왜 굳이 이름 이름 왜 바꿨지?
근데 조금 더 보편적이니까 랜덤 타워가
아니 그니까 그건 그거고 자랑스러운 내가 사랑하는 나의 나의 비제이가 이렇게 <laughs> 어.
덜 사랑했나 보지. 그러면 안 되겠다. 우리 이대로 괜찮은 거 한번 해야겠다.
아, 그거 합격자 명단 어디서 봐요, 님들? 일단 처음 보는 사람들 있나 좀 볼게요. 당군형, 애니오 샤르망, 지피티님 모르고? 아, 이번에 이적했대. 이적생이야? 막 그렇게 유명하신 분은 아닌가 보다, 여러분. 나 처음 들어봐. 지피티라는 이름. 넷플릭스에 나온다고? 피지컬 백에? 내 친구! 내 친구 석윤이 나오는구나, 거기에. 내 친구예요, 여러분들. 지피티. 왜 지피티냐면은 이제 지석윤이거든. 친구, 친구. <laughs> 나랑 낚시도 했어, 여러분들. 내가 쟤네 집도 가보고 그랬어. 어? 어, 뭐야, 스피릿 왜 빠졌어, 진짜. 서버 달라서 그래? 야, 근데 이거 포켓몬 서버 한 달 한다는데 얘는 무슨 이십 개월 하러 떠나냐? 우리 다현이 나 인터넷 편지로 나 뭐 잡았는지 보여줘, 보내줘야겠다. 롤 패치 노트 링크랑. <laughs> 아, 동시송출 안 되는구나, 거기는. 파트너인가 봐요, <laughs> 거기. 아, 따로 계약한 거구나.
등 했는데 왜 써?
딥하게 할 거면은 여기가 딥하게. 그러니까 이 형이 그 서버 마크의 진심이 아니라 포켓몬의 진심이야, 이 사람이.
카린 밑줄 밑줄 님 열 개. 마왕님 월드컵 하면서 개.
비제이로서 방송을 켜는 게 아니라 포켓몬 트레이너예요, 이분은. 마다온도 있어? 정윤종 그리고 그
안녕하세요.
전육구점이요?
야, 역캠 있거든요. 뭐라고요?
전육구점이?
전유가 아니라 <laughs> 진짜 마다온 졸라 귀여워. 서프 서프. 마다온 도대체 그거 그거 언제 해주냐고. 그 유로트럭 해주기로 약속했는데 왜 안 해줘? 아니면 이거 어때? 그 나중에 그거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?
좋아요, 짱! 최고 좋아요, 최고 좋아요, 최고 좋아요, 진짜.
그 마다오 그거 뭐냐, 유로트럭 사줄게.
최고 좋아요, 가지고 싶어요. 나 일 등 보통, 일 등 보통이야.
그냥 뒤에 있는 이,
오빠 저, 오빠 나, 널 데리러 가. Oh yeah, oh yeah, oh yeah.
제가 얼마 썼죠?
타요님 최고다.
아, 근데 진짜 한번 해줘요, 그거 유로트럭 나중에.
그런데 제가 일 등 못 던져요. 저 일 등 못 던지니까 특히 방관해드릴게요. 스포티지 오너가 뭔지 보여주지.
아프대? 언제 해줘? 맨날 아프진 않을 거 아니야. 유로트럭 언제 해줘? 유로트럭 언제 해줘? 유로트럭 해줘? 트럭 언제 해줘? 유로트럭 언제 해줘?
유로트럭 부탁해요, 타님. 유로트럭 부탁해요, 타님. 타님 줄이세요? 타님.